픽업캐 이거 하나 먹겠다고 열심히 리세마라를 돌리면서 보니까 이 게임이 뽑기 시스템이 좀 특이하게 꼬여 있더라고요. 저처럼 처음에 헷갈리셨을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싶어서 영상을 남겨봅니다. 일단 스텔라소라는 호요버스식 비엠이랑은 좀 많이 다릅니다. 반천장이나 확률업 시스템 같은 보조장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블루아카이브 같은 확정천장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 우선 여기 보시면 확정천장이 백육십 뽑이에요. 단 중간에 픽업캐가 뽑히면 스택이 바로 영으로 초기화된다고 합니다. 블루아카이브랑 비교를 해보면 블루아카이브의 확정천장은 마일리지 개념이잖아요. 내가 뽑기를 돌리는 동안에 픽업캐를 먹었든 못 먹었든 뽑기 한 번당 마일리지 일 점씩이 계속 쌓이게 되죠. 그리고 픽업이 닫히기 전이라면 적립금처럼 내가 빼내서 쓰고 싶을 때 언제든지 꺼낼 수가 있고요. 반면 스텔라소라의 확정 천장은 마일리지가 아니라 안전장치 개념입니다. 백육십 뽑까지 달리는 동안에 픽업캐를 한 번도 못 먹었을 경우에만 발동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반천장 개념이 없기 때문에 백육십 뽑까지 가는 동안 운 나쁘면 연속 세 번, 네 번씩 또 픽돌이 날 수가 있어요. 그래도 픽업캐 획득률은 일 퍼센트예요. 블루아카이브는 영 점 칠 퍼센트인데 블루아카이브에 비하면 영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더 높죠. 그냥 정직하게 오십 대 오십으로 픽업과 픽돌이 갈리기 때문에 블루아카이브보다는 픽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적고 같은 뽑기 횟수 대비 픽업캐도 더 많이 얻어갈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. 대신 스텔라소라는 소과금 상품들의 혜택이 크지 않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패스 상품이나 월정액, 이 상품들의 지급량이 다른 경쟁 게임들에 비해서 짜다는 의견들이 커뮤니티에 적지 않게 올라오고 있고, 뽑기 재화를 캘 수 있는 광산의 양도 적다는 의견들이 있어요. 아직 오픈 첫날이라 백 퍼센트 확신하긴 힘들지만 아마도 픽업캐를 좀 잘 주게 설계한 대신에 뽑기 재화의 배포량을 조절하겠다, 이런 방법으로 상품 가치를 유지하는 전략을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텔라소라의 특이한 시스템이 하나 더 있습니다.
확정 천장하고는 별개로 일회용 천장이 하나 더 있다는 거예요. 저는 리세마라를 좀 돌린 계정이라서 십 뽑을 썼기 때문에 백십으로 나오는데 이게 원래는 백이십 뽑입니다. 즉 픽업 뽑기 하나에서 백이십 뽑을 채우면 픽업캐 하나를 누구나 보너스로 받아갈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. 요 개념은 명일방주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명일방주의 한정 헤드헌팅에서 삼백 뽑을 채우면 한정캐 하나를 보너스로 주는 시스템 있잖아요. 이거랑 사실상 똑같거든요. 이건 횟수만 채우면 주는 덤이라서 이 횟수까지 도달하는 동안에 픽업캐가 몇 개 나왔는지랑 관계없이 누구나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보너스는 픽업 뽑기 한 종류당 한 번씩만 받으실 수 있어요. 한 번 받고 나면 사라진다는 얘기죠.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고 픽업 캐릭터가 바뀌면 새롭게 백이십 스택이 마련된 상태로 부활할 겁니다. 이 뽑기 스택은 픽업 뽑기 단위로 스택되기 때문에 픽업 캐릭터가 다른 걸로 바뀌면 요 수치도 초기화된다. 이거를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. 정리를 하자면 픽업 뽑기에 처음 들어갔다고 가정했을 때 일단 이 백이십 뽑을 채우시면 중간에 픽업캐를 먹었든 못 먹었든 관계없이 픽업캐 하나를 처음 한 번은 백 퍼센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단 픽업 배너가 바뀌면 보너스를 안 받았더라도 스택은 초기화가 됩니다. 그리고 이 백이십 뽑 보너스를 받았든 안 받았든 관계없이 백육십 뽑까지 달리는 동안에 픽업캐를 하나도 못 먹었다면 백육십 번째 뽑기의 결과가 픽업 대상 캐릭터로 백 퍼센트 확정됩니다. 그리고 이 백육십 뽑 확정 천장은 무제한으로 반복하실 수 있고요. 픽업 배너가 바뀌어도 기존에 쌓인 스택은 이월됩니다. 호요버스식 반천장의 경우 운이 정말 나쁘면 백팔십 뽑까지 폭사를 할 수도 있게 되고, 호요버스보다 조금 수치가 완화된 리버스 일구구구나 신월동행 같은 게임들의 반천장도 정말 운이 나쁘면 백사십 뽑까지 가게 될 수도 있고요. 그 불운의 상한선을 스텔라소라는 백이십까지로 낮춰준 것 같습니다. 반면 이런 건 있어요. 호요버스식 반천장은 픽돌을 한 번 당했다고 해도 두 번째 최고 등급 캐릭터에서는 반드시 픽업캐를 주는 보장 장치가 들어가 있죠. 그래서 픽돌이 두 번, 세 번씩 연속으로 벌어지는 경우는 없으니까 이런 픽돌 안전장치가 없는 스텔라소라보다 스트레스가 조금 덜 할 수 있겠다라는 차이는 있겠네요. 어느 한쪽이 더 합리적이고 더 혜자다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고 각각의 장단점이 서로 명확한 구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의 내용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
다들 뽑기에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.